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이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어려운 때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시고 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잠시 함께 나누려 하는데요. 말씀 묵상을 하고 준비를 하다가 인터넷에서 어떤 분이 이 시편 구십일 편을 코로나 시대를 위한 말씀 백신이다 이렇게 적은 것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삼 절과 육 절 말씀 때문인데요. 시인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삼 절 말씀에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육 절을 보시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먼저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이러한 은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살아가는 성도님들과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 이 전염병으로부터 성도님들을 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실 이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은 여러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온 아, 그 백성, 성도에게 제사장이 축복하며 선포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의 복, 그것을 선포하며 축복을 또한 기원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 시편 말씀을 보면 어, 나라고 하는 어, 인물, 그리고 너라고 하는 인물, 그리고 하나님, 이 삼자의 관계를 아, 이렇게 묘사하면서 말씀이 아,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시인인 동시에 성전일을 보고 있는 제사장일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너는 어, 제사장으로부터 이제 축복의 선포를 받고 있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간구하고자 성전에 올라온 성도들, 백성들을 어, 말하는 것 같고요. 이제 그러한 시인, 어, 제사장과 또 성도를 향하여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해 주실까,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관계에 따라서 오늘 시편 말씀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잠시 잠시 말씀의 의미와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신앙의 교훈을 새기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 이 구절들에서 시인이자 제사장이 아, 나로 등장하면서 이 나라고 하는 시인, 제사장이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믿음을 선포하는 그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라고 말씀합니다. 시인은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고백하냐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 그래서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는데요. 지존자와 전능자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은밀한 곳, 그늘 아래라는 표현은 보호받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고백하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으로 어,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시인이 하나님께 이런 믿음을 선언하면서 하나님의 성호를 올려드리기를 원하는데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시인은 지금 하나님이 보호해 주심과 지켜주심을 경험하고 그것을 신앙으로 선포합니다. 그런 믿음에 기초하여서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피난처시고 요새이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의뢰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의뢰하고 의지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믿음을 선포하는 거죠. 먼저 이 시인, 제사장이요, 바로 이러한 믿음에 굳건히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움을 청하러 온 성도들에게 이제 이어지는 말씀, 축복, 그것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성도님들에게 이 김 목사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사라는 부탁을 먼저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 먼저 이 제사장처럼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믿음, 신뢰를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에게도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확신을 가지고 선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도 여러분은 제가 선포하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이제 듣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의 믿음과 확신 있는 선포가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부족한 목회자 이 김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 단락은 삼 절로부터 십삼 절 몸통 부분 긴 그런 부분의 말씀인데요. 이 단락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인 제사장은 어려운 현실의 문제를 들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러 온, 기도하러 온, 아, 그 성전이죠. 성전을 찾아온 성도를 향하여 어떤 축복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첫 마디가 조금 전에 읽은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죠. 너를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을 뵈러 찾아온 성도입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져실 것이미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이라는 것은 왜냐하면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요새가 되시고 또 피난처가 되셔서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니까 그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나온 너 성도를 사냥꾼의 올무, 사람들이 뭔가 음모를 꾸며서 이 성도를 지금 괴롭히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도 건져주실 것이고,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심한 전염병에서도 분명히 고쳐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고 축복하는 장면인 거죠. 이것이 가능한 것은 시인의 굳건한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하나님을 찾는 성도들을 분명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신뢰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하고 축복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선포와 축복의 말씀 가운데 제가 이번에 이 구십일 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 구절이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절에서 시인이 자신의 믿음을 선포했지요. 하나님은 자신의 피난처시고 요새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그러한 신뢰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은 누구의 믿음의 선포인가요? 바로 하나님 앞에 찾아온 성도, 너라고 하는 대상의 선포입니다. 누구랑 똑같은 믿음을 선포하고 확신을 선포하냐면요, 이 절에서 보였던 이 신, 제사장과 동일한 믿음, 그 확신을 선포합니다. 이 성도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믿음, 자신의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셔서 자신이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거처로 삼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구십일 편이 성도 여러분에게 무엇보다도 교훈하는 믿음의 교훈은요, 바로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으로 믿고 신뢰하는 그런 신뢰의 신앙을 교훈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학자는요, 이 시편 구십일 편을 신뢰시라고 칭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셔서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 확신, 그 신뢰를 선포하는 시 고백이고, 그래서 그러한 분들에게 하나님이 실제로 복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선포입니다. 이러한 성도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모범으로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죠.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두 구절이 유명한 말씀인 까닭은요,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두 번째 시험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귀 사단의 시험은 무엇던 시험이냐면, 시험이었냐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이 시편 구십일 편에 약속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사자들을 보내셔서 내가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게 해 주실 것이지 않느냐? 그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의심하도록 유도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확인하려는 거죠. 그 시험 앞에 예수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버리지 않겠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이 코로나십구는 어쩌면 사단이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시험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사단이 이 코로나 현실 앞에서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두려운데도 너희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겠느냐? 그것을 시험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코로나 시험 가운데도 사단을 향하여서 예수님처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런 믿음을 선포함으로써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시고 예수님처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십사 절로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참 은혜로운 말씀이 이어집니다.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어떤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그 믿음을 선포하는 제사장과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음성들입니다. 네 가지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는데요. 첫 번째는 시인과 성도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선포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 받아주셔서 구원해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 약속은 시인과 성도가 하나님을 지존자여 전능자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고 높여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믿음, 이러한 찬양을 시인과 성도가 자신을 바로 알고 있다, 그 사실로 인정해 주시고, 거꾸로 이번에는 자신을 그렇게 높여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을 오히려 높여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하는 이 성도들의 기도, 간구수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환난 때에 함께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성도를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장수하게 하시는 그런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에 의지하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때에 이런 약속의 말씀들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돌아보게 하는 그런 잣대요 시험대일 수 있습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는 정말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한 사람, 부족한 인생이 되고 마는가, 이것을 스스로 돌아보고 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들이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